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길잡이 수학학원의 수박티입니다. 자, 오늘은 수원 센 C단계 같이 공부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로그 첫 시간이네요. 226번부터 231번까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26번입니다. 자연수 전체의 집합의 부분집합 A는 A, B, C, D, B는 로그 2의 A, 로그 2의 B, 로그 2의 C, 로그 2의 D에 대하여 A 교집합 B가 AB이고 A 더하기 B가 12일 때 D-C의 값을 구하시오. 단 크기는 A가 제일 작고 그 다음 B, C, D가 되는군요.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요. 이게 첫 번째 조건이에요. 자연수 전체의 집합의 부분 집합이다. 이 말은 A, B, C, D도 자연수고요. 여기 로그 A, 로그 B, 로그 C, 로그 D까지 전부 다 자연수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얘네들이 자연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를 들어 로그 2의 A가 어떤 자연수 P다. 그러면 여기서 A는 2의 P제곱 이렇게 돼야 되겠죠. 아, 한마디로 자연수가 되려면 이 진수가 어떻게 돼야 된다? 2의 거듭제곱이 돼야 되는구나. 이해됐죠? 한마디로 A, B, C, D는 모두 2의 모두 n제곱 형태, A의 2의 거듭제곱 형태인 아이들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렇게 조건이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오느냐? 뭐 교집합은 좀 이따 쓸게요. A 플러스 B가 12라는 겁니다. 자, 그럼 2의 거듭제곱이니까 2의 거듭제곱 될 수 있는 거 뭐 있죠? 뭐 있냐? 2, 4, 8, 16, 32, 64 이렇게 나갈 거야. 그랬는데 두 개를 더해서 12가 된다. 그럼 12보다 큰 애들은 다 버려야지 뭐. 그죠? 그럼 두 개 더해서 12 되는 거, 아, 여기 있네. 4하고 8이네요. 4, 8, 4랑 8을 더하면 10이 되잖아요. 아, 그러면 A가 4고 B가 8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 A, B 두 개 더해서 10인데 A가 더 작다면서요. 그러니까 작은 거 A에 줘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럼 A가 4고 B가 8이니까 이 A의 집합은 다시 써보면 4, 8, C, D 이렇게 되고요. B라는 집합 써볼게요. 자, 여기다 4 집어넣으면 로그 2의 4 얼마입니까? 2입니다. 그 다음 로그 2의 8 하면 얼마? 3 하고 C, D 이렇게, 아유, C, D라고 좀 큰일 난데. 쏘리. 로그 2의 C, 로그 2의 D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엄마양 여기에서 교집합이, 이제 교집합 써먹을 거예요. A 교집합 B가 AB다. 한마디로 4, 8이다 이 얘기잖아요. 자, 여기 4, 8 있어요. 그럼 여기에도 4, 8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2, 3이네요. 누가 4야? 이게 4고 이게 8이겠네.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로그 2의 C가 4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C는 2의 4제곱 얼마? 16이 되는 거고요. 로그 2의 D는 또 8이 돼야 되니까 C는 2의 8제곱이네. 아니, D는 2의 8제곱이죠. 2의 8제곱 얼마니? 256. 이렇게 되네.
문제에서 D-C의 값을 구하라 했습니다. 256 빼기 16 하니까 얼마? 240에서 답은 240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요, 일단 자연수다. 요거 중요한 거예요. 이게 자연수란 말이 없으면 이거 못 풀어요. 그죠? 자연수기 때문에 이 A, B, C, D 모두 다 2의 거듭제곱 형태가 돼야 되는 거고, 근데 두 개 합이 10이니까 될 수 있는 거 이 두 개. 이해됐나요? 요것만 잡고 나면 그 다음에는 술술술 풀릴 겁니다. 맞죠? 자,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227번입니다. 두 자연수 AB에 대하여 등식 로그 5의 A-2 로그 5의 B가 2가 성립한답니다. A가 세 자리 자연수일 때 AB의 순서상 AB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이런 문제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얘를 정리해야 돼요. 근데 여기 고맙게 밑이 다 5, 5니까 정리하기가 좀 쉬울 것 같죠? 로그 5의 A고요. 자, 요 2는 요로 넘기면 아이고 이거 쏘리 잠시만 빼기를 빼먹었네요. 빼기 로그 5의 B의 제곱 2는 2다. 이렇게 되겠죠. 자, 밑이 똑같으니까요. 차는 어떻게 계산해야 되죠? 진수끼리의 나눗셈입니다. 얘가 2다. 자, 그럼 5 넘기고요. B의 제곱분의 A는 5의 제곱 얼마? 25다. 그럼 A는 25 곱하기 B제곱이다 라는 결론이 나와요. 그런데 A가 세 자리 자연수다. 이렇게 되죠? A도 B도 다 자연수니까 B에 들어갈 수 있는 걸 생각을 해볼게요. B에 1, 2, 3, 4 이렇게 집어넣어 볼게요. 뭔 말인지 이해되죠? 자, B가 1이면 1의 제곱은 어차피 1이니까 얼마가 나와요? 25가 나와요. 1일 때 25. 자, 그럼 돼? 안 돼? 안 되겠죠? 왜? 세 자리라 했잖아. 세 자리. 자, 그럼 이제 B 대신에 2를 집어넣어 볼게요. 2의 제곱 4입니다. 4랑 25 곱하면 100. 세 자리 되네. 얘는 통과. 그럼 이제 3을 해볼까요? 3의 제곱은 9. 9랑 25를 곱하면 225 맞나? 225. 얘도 그럼 세 자리니까 통과. 그죠? 그 다음 4 집어넣어 볼게요. 4의 제곱 16. 25 곱하기 16은 400 하니까 또 얘도 가능. 그럼 이제 5를 집어넣을까요? 5의 제곱이랑 25를 곱하면 625. 얘도 세 자리 자연수. 그 다음 6을 집어넣으면 6, 6, 36이네요. 그죠? 36이랑 25를 곱하면 얼마가 나오느냐? 900 나와요. 자, 그럼 이제 눈에 딱 들어올 것 같은데 7 하면 7의 제곱 49랑 25 곱해야 되는데 얘는 딱 보니까 세 자리 넘을 것 같지 않아요? 여기가 이미 900인데 그죠? 확인만 한번 해볼게요. 9, 5, 45, 5, 4, 20에 24. 저거 두 개 곱하면 얼마? 98. 더하면 5, 2 넘은 게 1225네. 그죠? 그럼 얘는 탈락. 그래서 되는 건 요거 몇 개? 1, 2, 3, 4, 5. 몇 개? 5개네요. 답은 5개가 답이 되는 겁니다.
되셨죠? 생각보다 안 어렵네요. 실력 C 단계인데 그죠? 넘어갑니다. 228번입니다. 이 이상의 세 실수 ABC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가는 봅시다. 세제곱근 A는 AB의 4제곱근이다. 나 로그 A의 BC 더하기 로그 B의 AC는 4이다. 자, 그랬을 때 A는 C분의 B의 K제곱이 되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일단 모르는 게 3개다, 그죠? 그럼 보통은요, 원래 이 값을 각각 다 구하려면 모르는 게 3개면 식도 3개 또는 조건도 3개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조건 2개밖에 없잖아, 그죠? 그럼 이런 건 어떻게 되느냐? 한 문자로 보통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그 말이 뭐냐? A는 무슨 B, 뭐 B, C는 무슨 B 이런 식으로 한 문자로 정리를 해주는 경우 이런 형태의 문제가 될 겁니다. 자, 그럼 가부터 볼게요. 자, 세제곱근 A는 AB의 4제곱근이다. 그럼 AB의 4제곱근 어떻게 해야 돼요? 4제곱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얘를 분수 형태로 바꿀까요? 지수를 A의 3분의 1제곱은 AB의 4분의 1제곱이다. 자, 그럼 얘는 A의, 요거 뭐 정리하고 갈까? 그 말이 뭐냐면 분수 꼴보기 싫어가지고요. 양변에 얼마를 몇 제곱, 12제곱을 해버립시다. 그래서 지수를 분수가 아닌 정수로 만들어 버릴게요. 그럼 A의 4제곱은 AB의 세제곱이 되니까 A 세제곱, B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딱 봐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양변을 A 세제곱으로 나누어 주시면 되겠다. 그죠? 그럼 어떻게 되지? A는 B 세제곱이다. 자, 이렇게 한 문자로 점점 정리해 가면 되는 거예요. 자, A는 B 세제곱이다. A를 B에 관해서 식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여기 나왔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나에서 봅시다. 로그 A의 BC 더하기 로그 B의 AC는 4다. 자, 일단 요 문제에서요. 모르는 거 3개인데 3개 다 있잖아. 어떻게 할까요? 요거 아는 거 있잖아. 이걸 대입해 버립시다. 그러면 요 식이 문자 모르는 거 몇 개? 2개짜리로 바꿔버리겠죠. 그러면 로그 하고 A 대신에 B 세제곱에 BC 이렇게 되겠죠? 더하기 로그 B에 A가 요건 B 세제곱 C 이렇게 적어야 되겠다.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렇게 하고 나서 보면 보이셔야 되는데 밑이요. 얘는 B 세제곱, 얘는 B야. 밑이 똑같아야 뭐가 계산이 되겠죠. 어떻게 하면 돼? 요 3 앞으로 낼 수 있잖아요. 내면 어떻게 되죠? 3분의 1의 로그 B의 BC야. 자, 그럼 또 이 3분의 1을 어떻게 해? 얘는 3분의 1이 없는데 얘는 3분의 1 있잖아. 그럼 없애야지. 어떻게 없애면 되죠? 얘를 다시 안으로 집어넣으면 되죠. 어떻게 됩니까? 로그 B의 BC의 3분의 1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죠? 더하기 로그 B의 B세제곱 C는 4. 자, 더하기니까 뭘로 바꾸면 돼요? 곱하기로 바꾸면 되겠죠. 로그 B에, 자, 요거 분배하시면 B의 3분의 1제곱, C의 3분의 1제곱 곱하기 B세제곱 C가 4다. 자, 그럼 요 부분 정리되겠네요. 어떻게 돼요? B의 3분의 얼마니? 3, 3은 9의 10제곱이네. 그 다음 C의 3분의 4제곱은, 자, 요거 넘기면 B의 4제곱이다.
또 어떻게 할까? 또 양변 세제곱 시켜볼까요? 세제곱 시키면 b의 10제곱, c의 4제곱은 b의 12제곱 이렇게 되네. 자, 요거는 c는 꼴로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일단 양변을 b 10제곱으로 나눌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아이고, 이거 b가 왜 나오냐? B의 10제곱으로 나누면 c의 4제곱은 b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 2 이상의 세실수니까 다 양수잖아요. 그럼 얘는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죠. B는 C의 제곱이다. 됐나요? 자, 일단 요 두 개 나왔습니다. 내가 한 문자로 정리하는 게 좋다 그랬죠. 근데 한 문자로 정리하려니까 A는 B에 대해서 적었는데 B를 또 C에 대해서 적었네? 그럼 얘를 다 정리를 해볼게요. 어떻게 정리를 하느냐? 이거 두 개를 합치는 거야. 합치는 거. 얘 합쳐보자. A는 B 세제곱이고 B는 아까 C의 제곱이랬죠. 그럼 C의 제곱의 세제곱, C의 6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그래서 A를 C에 대해서 나타낼 수 있고요. B도 C에 대해서 나타낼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문자로 정리를 해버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K를 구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게요. A 대신에 뭐 집어넣으면 돼요? C의 6제곱. 그 다음 B 대신에는 C의 제곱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A의 자리가 조금 없는데 여기서 좀 그렇네. 아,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쩔 수가 없네. 자리가 없다. 자, 이렇게. 자, A 대신에 C의 6제곱은 C분의 B가 뭐라고? C의 제곱의 K제곱이다. 이거 너무 쉬운데? C의 6제곱이고요. 자, 이거는요. C분의 C의 제곱이니까 C가 되겠죠. C의 K제곱. 아이고, 껌이네. K 얼마? 6이다. 답은 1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르는 게 3개, 조건이 2개면 보통 이런 문제는 어떻게 된다고요? 한 문자로 정리해 주시면 돼요. 첫 번째 A는 B세제곱이다 나왔고 B는 또 C제곱이다 이렇게 나왔으면 이걸 합쳐가지고 A는 B세제곱, 얘는 또 C제곱의 세제곱이라서 C의 6제곱. 그래서 한 문자로 정리해. A는 C의 제곱, C의 6제곱, B는 C의 제곱 이런 식으로 C에 대해서 다 바꿀 수 있었잖아. 그죠? 그렇게 문제를 풀어주면 간단해진다는 거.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229번입니다. 두 양수 xy에 대하여 연산 백설표라고 할까? 얘를 x 백설표 y는 x의 로그 2의 y제곱으로 정의할 때 세 양수 abc에 대하여 항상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요런 거 보기에서 있는 거 그대로 골라라. 요런 거 조금 어려워해요, 학생들이. 그죠? 근데 요거는 어려울 필요 없어요. 여기에 나와 있는 조건 그대로 여기를 대입해서 확인만 해보시면 돼요. 그죠? 먼저 기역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A 백설표 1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된 거예요? 요 X 자리 대신에 A가 왔고 Y 대신에 1이 왔죠. 그럼 요 뒤에도 X 대신에 A가 오면 되고 Y 대신에 1이 오면 되죠. A 로그 2에 1에 요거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와요. 자, 그 다음에 보면요. 얘는 쉬워요. 왜냐? A는 모르지만 이 부분은 계산할 수 있잖아요. 진수가 1이네. 그럼 진수가 1이면 얘 항상 얼마로 나오죠? 0으로 나옵니다. 맞죠? 그럼 A의 0승은 1이 되네. 근데 A라고 했죠? 아, 얘 틀렸습니다. 기역은 날라갔어요. 자, 그럼 니은으로 갑니다. 자, A 백설표 B랑 B 백설표 A가 같다 라고 나와 있죠. 그럼 A 백설표 B부터 한번 해볼까요? A 백설표 B는 A의 로그 2의 B제곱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B 백설표 A는 B 로그 2의 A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두 개가 같은지 안 같은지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 얘는요, 이런 문제, 이거 잘 나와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여기에 두 개가 같다는 결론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어떻게 잡을까? 얘를 K, 얘를 L, 이렇게 잡아볼까? 그렇게 하고 양변에 로그를 취하는 거야. 로그가 똑같이 이 밑이 2인 걸로. 그럼 로그 2에 A의 로그 2의 B는 로그 2의 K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요, 우리 진수에 거듭제곱 있으면 이거 앞으로 낼 수 있다, 없다? 낼 수 있죠. 그럼 로그 2의 B 곱하기 로그 2의 A가 돼버립니다. 누가? 로그 2의 K가요. 맞나요? 자, 그럼 그 다음 밑에 것도 볼게요. 요거 한번 봅시다. 요것도 양변에 밑이 로그 2내를 한번 취해보면 로그 2의 B의 로그 2, 아이고야. 오늘 몇 개 쓰는 거야? 로그 2의 A제곱은 로그 2의 L이다. 자, 요것도요, 진수 있는 거 앞에 낼 수 있죠. 그럼 로그 2의 A 곱하기 로그 2의 B는 로그 2의 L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지금 보세요. 로그 2의 B, 로그 2의 B, 로그 2의 A, 로그 2의 A. 둘 다 똑같은데 뭐야, 순서만 바뀌어서 곱하고 있죠. 곱셈은 교환법칙 성립하죠. 이거 두 개 곱한 거나 거꾸로 순서 바꿔서 이렇게 두 개 곱한 거나 결론이 같습니다. 사실 계산 결과가. 그럼 얘도 결국 같아야 된다는 얘기니까 아, K랑 L이 같네요. 얘네 둘이가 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돼요? 그럼 니은은 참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따라하십니까? 자, 그 다음 이제 디귿을 가셔야 되는데요. 디귿 한번 하나씩 천천히 가볼게요. 또 자리가 없네. 아이 참. 자, 먼저 이거부터 해볼게요. 이거 A 백설표 B는 A의 로그 2의 Y 이렇게 되는 거죠. 아, Y래, 미안해요. B. 자, 이거랑 또다시 백설표 C를 하랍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 부분이 전체가 밑으로 가는 거고요. 그러니까 로그, A 로그 2의 B 있는데 요거에 또다시 로그 2의 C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면요. 이 A 입장에서 보면 얘도 지수고, 그죠? 거듭제곱이 돼 있는데 얘 또 거듭제곱이네? 거듭제곱에 거듭제곱 두 개 어떻게 한다고요? 곱한다. 배웠죠? 그러면 A에 로그 2의 B 곱하기 로그 2의 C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일단 요 앞에 거 정리를 했고요. 두 번째 거, 요 밑에 거 한번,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요 B 괄호 안에부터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얘는 A 백설표, 자, B 로그 2의 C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 또 백설표 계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앞에 거가 무조건 밑, 얘가 무조건 밑, A에 B, 아니지, B를 바로 적으면 안 되겠죠? 그 다음 어떻게 로그를 취해가지고 해야 되죠? 로그 2의 B의 로그 2의 C. 얘 똑 보니까 이 같다는 게 눈에 들어오셔야 되는데, 자, 진수의 거듭제곱 앞으로 낼 수 있다 없다? 낼 수 있다. 그러면 A의 로그 2의 C 곱하기 로그 2의 B입니다. 자, 로그 2의 B 곱하기 로그 2의 C나 로그 C의 B, 아니, C, 로그, 미안해요. 로그 2의 C 곱하기 로그 2의 B나 같죠? 그래서 이건 또 결국 같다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럼 디귿도 참입니다. 니은 디귿 참이라서 답은 몇 번? 4번이 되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요, 어렵다 생각하지 말고요. 일단 대입을 해서 똑같은 부분을 만들어내시면 돼요. 디귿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만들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이 딱 보였고요. 니은 같은 경우가 조금 신경을 써야 되는데 요거는 우리 다 알고 있을 거라고 믿으면 안 되나? 우리 이거 그 로그에서 배웠죠? 성질에서. 얘랑 얘 두 개 자리 바꾸는 게 얘랑 어떻다? 똑같다. 배웠을 거예요. 배웠다고 기억한다고 생각하고 넘어갑니다. 알겠죠? 만약에 근데 그 기억 안 나면요, 양변에 이 밑이랑 똑같은 로그를 취해서 확인해 보시면 돼요. 됐어요? 다음 문제 넘어가도 되겠죠? 넘어갑니다. 230번입니다. 양수 x에 대하여 로그 3의 x가 fx 더하기 gx인데 fx는 정수, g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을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요 형태 많이 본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뭡니까? 우리 어디서 많이 봤냐면 상용 로그에서 정수 부분, 소수 부분 구하던 거 기억나죠? 얘도 거의 비슷한 유형인데 밑이 3이 낸 거예요. 밑이 3인 요 로그 값에서 정수 부분, 소수 부분 각각 이렇게 fx, gx로 찢으란 얘기인데 정수 부분은 구하기 쉬울 건데요. 소수 부분이 조금 달라요. 그죠? 소수 부분은 어떻게 해야 돼요? 원래 전체 값에서 이 정수 부분을 구한 거를 빼면 되죠. 그것만 잘 기억하시면 문제는 쉬울 겁니다. 자, 첫 번째 요거부터 한번 정리해 봅시다. G1, F1 뭡니까? 요 x자리 대신에 1이 왔네요. x 대신에 1을 집어넣어 보시면 로그 3의 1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해야 되는데 얘는 계산이 나옵니다. 얼마? 0이죠. 그래서 F1이나 G1이나 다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1 곱하기 3의 G1-F1 하면 1 곱하기 3의 0제곱이니까 얘는 1입니다.
자, 그 다음 x 대신에 이제 얼마 집어넣어야 돼요? 얘는 2분의 1 집어넣어야 되겠다. 그죠? 그럼 로그 3의 2분의 1제곱 이렇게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로그 3의 2입니다. 그죠? 근데 자, 로그 3의 2는 원래 뭐하고 뭐 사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로그 3의 2는 0하고 1 사이예요. 로그 3의 3보다 작으니까요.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네요. 그럼 부등호 방향이 반대 이렇게 되는구나. 마이너스 1하고 0 사이입니다. 그러면 정수 부분은 얼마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1이다. 그럼 소수 부분은요? 원래 식이었던 로그 3의, 아니면 요 마이너스 하지 말고 요거 그대로 갈까? 로그 3의 2분의 1에서 이 정수 부분을 빼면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로그 3의 2분의 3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식은 뭐였냐? 2 곱하기 3의 G, 아이고 이거 2분의 1인데 또 왜 이러느냐? G 2분의 1 빼기 G1입니다. 아, F1 2분의 1입니다. 그러면 자, 이게 G고요. 이게 F죠. 요거에서 이걸 또 빼야 돼요. 그럼 얘는 빼면 플러스 1로 바뀌잖아요. 여기 플러스 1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로그 3에 2에, 자, 1은 로그 3에 3이니까 더하기면 곱한다. 2분의 9. 여기 따라오십니까? 자, 그 다음 이 밑이랑 이 밑이 똑같네요. 그럼 얘는 2 곱하기 2분의 9와 같아지더라. 얼마? 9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제 x 대신에 3분의 1 들어갑니다. 그럼 얘는 로그 3의 3분의 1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로그 3의 3, 마이너스 1이네요. 그럼 f 3분의 1은 얼마? 마이너스 1이고요. F가 아니고 g지요. G 3분의 1은 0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3 곱하기 3에 G 3분의 1이면 0 빼기 F 3분의 1이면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되네요. 그럼 3 곱하기 3 얼마? 9. 앞이랑 똑같이 나오네. 그럼 이제 x 대신에 4분의 1 들어갑니다. 그럼 얘는 로그 3의 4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로그 3의 4다. 자, 로그 3의 4는 로그 3의 3보다 크기 때문에 1보다 크고 2보다 작은 애예요. 근데 마이너스를 붙이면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된다? 반대가 되면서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1 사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1점 얼마 얼마? F 4분의 1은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요. G 4분의 1은요. 원래 로그 3의 4분의 1에서 빼기 2다. 아닌데 빼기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 되네요. 그럼 자, 얘는 로그 3의 4분의 9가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4 곱하기 3의 자, G 4분의 1 빼기 F 4분의 1이에요. 자, 빼면 얘 또 플러스로 바뀌죠. 플러스 2면 로그 3의 9니까 또 곱하면 어떻게 돼요? 로그 3의 4분의 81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또 밑 밑 똑같으니까 얘는 4 곱하기 4분의 81 해서 81이 되는구나.
이제 마지막 x가 5분의 1 집어넣읍시다. 그럼 얘는 로그 3의 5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로그 3의 5고요. 얘도 사실 얘랑 여기랑 거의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왜냐? 얘는 로그 3의 제곱인 뭡니까? 로그 3의 3의 제곱 9. 9보다 작잖아. 그러니까 얘는 로그 3의 9보다 작고 얘도 로그 3의 3보다는 크고 얘랑 똑같은 형태가 되는 거야. 1하고 얼마 사이? 2 사이가 되는 거죠. 근데 마이너스가 있음으로 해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니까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 사이다. 아까랑 똑같죠. 그러면 여기에서도 f 5분의 1은 똑같이 마이너스 1 겁니다. 근데 g-1은 어쩔 수 없이 달라요. 원래식 여기에서 얘를 빼야 되는데 로그 3의 5분의 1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플러스가 되니까 5분의 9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마지막 이제 5 곱하기 3에 자, 5분의 1제곱이 얼마 얘고요. F 5분의 1은 마이너스예요. 여기서 이걸 빼야 돼요. 그럼 얘는 또 막 플러스로 바뀔 거고요. 2는 로그 3의 9니까 얘는 로그 3의 5분의 81 이렇게 되겠네요. 5 곱하기 요거 없어지니까 5분의 81이 되고 답은 81 이렇게 되네요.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근데 문제는 이거 다 더하라 했죠? 여기 1 더하기 여기 9 더하기 9 더하기 81, 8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엄마야 81 한 개 어디 놀러 갔냐? 자, 더하면 90, 90, 180에 1이 더 있네. 181이 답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됐어요. 그래서 요 문제는요. 로그 값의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을 네가 찾아낼 수 있느냐 없느냐 확인하는 문제였다고 보시면 되겠네. 자, 그럼 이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231번입니다. 네 양수 A, B, C, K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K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자, 첫 번째 조건을 보면 3의 A제곱과 5의 B제곱, K의 C제곱이 다 같다 라고 되어 있네요. 다음 두 번째 조건, 로그 C는 로그 2ab 마이너스 로그 2a 플러스 B다. 자, 일단요. 이런 문제 많이 나와요. 이런 문제 형태, 이런 식으로. 어떤 세 개가 같다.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하랬죠? 보통 한 문자로 뭐 얘네들의 값을 똑같이 L이라고 잡아주자. 보통 K라고 많이 잡는데 여기 K가 있어서 그래요. 자, 그러면 3의 A제곱도 L이고 5의 B제곱도 L이고 K의 C제곱도 L이랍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우리 지금 요 밑에 보면 A, B, C에 대한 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A는 꼴로 정리하는 겁니다. 뭐가 됩니까? 로그가 되겠죠? A는 로그 3의 L. 자, 여기서는 B는 로그 5의 L, 다음 C는인데, 쏘리 잠시만요. C는 로그 C의 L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아, C가 아니고 여기 K예요. 쏘리. 자, 여기에서 하고 나서 보니까 지금 A, B, C를 가지고 뭔가 계산을 하려고 해도요. 얘 로그 값의 밑이 다 다르잖아요. 요거 계산하기 어렵죠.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밑을 같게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근데 밑을 어떻게 같게 만들어주느냐? 모르는 K도 있는데, 그죠? 여기 K는 모르니까. 알면은 뭐 어떻게 해보기라도 하겠는데 숫자라고 되어 있으면. 자, 여기에서 보면 진수들이 어때요? 다 L로 똑같죠? 진수가 똑같네? 그럼 이걸 이용해야 되는데 이 진수와 밑에 자리를 바꾸면 역수 취하는 거 알고 계실 거라고 보고요. 그럼 얘는 A는 로그 L의 3분의 1 이렇게 역수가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A분의 1이 로그 L의 3이다. 얘 역수 취하고 얘 역수 취했어요. 그죠? 자, 그럼 얘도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B분의 1은 로그 L의 5. 그 다음 여기도 로그 L의 K는 C다. 아, C분의 1이다. 큰일 날 뻔했네요. 쌤이 또 정신이 나갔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우리가 나와 있는 요 두 번째 조건을 보면요. 로그 C는 로그 2ab 마이너스 2a 플러스 b다. 자, 요런 거 어떻게 되죠? 분수 형태다 빼기면. 그죠? 자, 그럼 여기에서 여기 밑 상용 로그 없애면 C가 바로 2a 플러스 b분의 2ab가 돼야 되는데 아까 우리 밑을 다 똑같이 만들어줬더니 어떻게 됐어요? A분의 1, B분의 1, C분의 1 역수죠? 그럼 얘도 역수를 취하는 겁니다. C분의 1은 어떻게 되죠? 2ab분의 2a 플러스 b다. 자, 이건 찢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찢어지죠? 2ab분의 2a 더하기 2ab분의 b 이렇게 되겠다. 약분, 또 여기 약분 하니까 b분의 1 더하기 2a가 되어 있네요. 그죠? 그래서 c분의 1이 b분의 1 더하기 2a분의 1과 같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내가 뭘 구할 수 있느냐? 요걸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자, 여기에서 c분의 1이 누구였어요? 바로 얘예요. 얘. 이제 요거 대신에 다 집어넣는 거야. C분의 1 대신에 로그 L의 K 들어가면 되겠죠? 그럼 b분의 1 대신에 누가 들어가는 거야? 얘가 들어가면 되겠고. 자, 2a분의 1이네. A분의 1이 아니고 얘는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에 요 분모에 2가 있어야 된다. 더 있어야 되겠죠? 그 말은 뭐야? 곱하기 2분의 1을 한 거예요. 그럼 요 식에도 꼭 똑같이 2분의 1을 곱하면 되겠죠? 그죠? 그럼 c분의 1은 로그 L의 K는, 자, 그 다음 b분의 1이 아까 여기 있네. 로그 L의 5 더하기, 그 다음 2a분의 1은 요거 곱해서 한 거니까 여기도 2분의 1 곱해서 2분의 1 로그 L의 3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밑이 다 똑같으니까 로그 L의 K는 어떻게 돼요? 자, 밑이 같을 때는 더하기 어떻게 된다? 두 개의 곱셈인데요. 얘가 지금 2분의 1 있으니까 집어넣으면 루트 3이거든요. 5랑 루트 3을 어떻게 된다? 더할 때는 곱한다. 맞습니까? 아, 여기 왜 가로를 왜 쳤을까? 자, 그럼 이제 다 됐어요. 밑이 둘 다 로그 L, 로그 L 똑같은데요. 얘는 K, 얘는 5루트 3. 딱 뻔하죠. K가 얼마? 5루트 3이네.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려고 했던 건 K 제곱이니까 5, 25 곱하기 3 해서 얼마? 75가 답이 되네요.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세 개가 같다 두시고요. 그 다음 얘네들이 요 지수가 한 문자가 되도록 지수에 대해서 A는 B는 C는 꼴이 되기 위해서 로그, 상용 로그가 아니라 얘는 상용 로그를 로그 형태로 바꾼 거죠. 큰일 날 뻔했네. 요거를 로그 형태로 바꾸고 로그 형태로 바꾸고 로그 형태로 바꾸고 그 다음 밑이 다 다르면 계산이 안 되니까 밑이 같아지게 밑 변환 공식을 이용해서 역수 취해주고 여기까지 다 잘 따라와지지요? 그렇게 해서 이제 나 조건도 이용하시면 답은 나오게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6문제 풀이 끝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서 같이 공부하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